까지 바깥쪽에서 진출해 있습니다. 안쪽에 육 번 오피스탑이 여전히 칠 위권, 중위권, 중하위권을 이끌고 있고 삼 번 와일드 매직은 여전히 반마신 다시 한번 벌려내면서 안쪽 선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삼 코너 선회하는 시점 삼 번 와일드 매직과 김효정 기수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고 십일 번 글로리 조이와 바깥쪽에서 감아 나오는 칠 번 이클립스베이, 안쪽에는 이 번 파워풀 임팩트와 바깥쪽인데 구 번 파이터가 오 위권까지 진출해 있습니다. 삼 번 와일드 매직이 단독 선두 지켜내면서 직선주로 아직까지 우세를 지켜내고 있습니다. 삼 번 와일드 매직을 추격하는 바깥쪽 세 마리, 이 번 파워풀 임팩트와 칠 번 이클립스베이 두 마리가 좁혀나오고 삼 번 와일드 매직 그러나 지켜내고 있습니다. 이때 안쪽을 파고드는 육 번 오피에스탑이 종반 안쪽에서 치고 나오면서 우인철 기수와 함께 삼 번 와일드 매직을 넘어서고 있습니다. 육 번 오피에스탑의 역전입니다. 육 번 오피에스탑과 삼 번 와일드 매직이 이 위로 밀려났고 삼 위권 다툼 이 번 파워풀 임팩트를 위협했던 구 번 파이터였습니다.